안녕하세요. 저번 vertical 영상 이후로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에임 연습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연습들은 실전과의 유사성을 기반으로 제가 고안해낸 방법들입니다. 그럼 에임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테러리스트 진압으로 연습하는 방법이에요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저는 좀 다른 얘기를 할 거예요. 가끔 테러리스트 진압에서 빠른 진압을 통한 끌어치기 훈련을 강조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테러리스트는 그저 에이아이고 실제 오퍼레이터의 무빙과 아님 외관상의 차이점이 굉장히 많이 존재해요. 이제 그럼 제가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지 얘기를 해드릴게요. 테러리스트 진압에서 드론을 쓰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. 드론을 하늘 위로 던진 다음에 끌어치시면 돼요. 생각보다 간단해 보이지만 보이는 만큼 쉽지는 않을 거예요. 위, 아래, 좌우 어디로든지 끌어치는 게 가능한 이 연습법은 테러리스트를 시작하기 전에 두 개의 드론을 전부 끌어치고 시작한 겁니다. 드론이 떨어지는 시간이 짧을수록 난이도가 더 어려워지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. 이제 드론을 가볍게 제거했으니 테러리스트를 좀 죽이러 가볼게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테러리스트 hunt는 굉장히 쉬워요. 그래서 우린 이걸 조금 더 어렵게 수행해 볼 거예요. 일단 단발 모드로 바꾸시고 줌 모드를 풀지 않을 거예요. 어쿠그도 예외는 아니죠. 이렇게 하시면 줌 감도에 조금 더 익숙해지실 거예요. 굳이 끌어치기를 하시, 하지 않으셔도 화면만 돌리면서 회진을 하셔도 알아서 줌 감도에 익숙해지실 겁니다. 이제 두 번째로 캐주얼에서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캐주얼은 플레이나 아니면 유저의 전체적인 수준이 낮은 곳이기 때문에 단발 모드에서 다른 유저의 헤드를 따는 건 크게 어려움을 느낄 수 없죠. 또한 방어 시간에서 아군의 헤드에 에임을 두고 천천히 따라가는 연습을 할 수도 있어요. 실제 오퍼레이터의 모델과 실제 오퍼레이터의 실제 유저들이 무빙을 그대로 따라가는 거죠. 만약 단발로 헤드를 따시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연사력이 빠른 총에서 낮은 순서로 연발로 쏘시면 훨씬 쉬우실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에프 투 소총이나 아니면 움프 순으로 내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를 알려드렸는데 이 두 가지만 하셔도 연습의 효과를 못 보는 현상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저는 돈픽이었고요. 다음에 뵙죠.
Circuit. Final destination.